안녕하세요. 케빈스TV의 케빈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고 짝퉁 브랜드 중 하나인 인라이튼에서 출시한 1501 대망의 삼국지 A세트와 B세트가 되겠습니다. 먼저 설명서를 보시면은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고요. 먼저 A세트 instruction을 보시면은 세트당 미니피규어가 총 8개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황충, 관우, 장비, foot soldier, 여포, archer, 말 2마리. 뒤에는 조립 방법이 나와 있고요. B세트 instruction을 보시면은 제갈공명, 유비현덕, 조자룡, foot soldier, 주유, foot soldier, 말 2마리 똑같이 조립 방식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나와 있는 병사 4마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창작을 해서 메인 캐릭터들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look! 네, 먼저 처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형 버전으로 나온 4가지 버전의 말 피규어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거를 보면은 이렇게 printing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printing miss도 없이 갈기털이 인상적이고요. 또 말 한 장이 이 녹색 색상이 원래 정품에서는 이 rare 색상이라서 구하기 힘든데 또 짝퉁으로도 나왔네요. 그래서 이게 왜 신형이냐면은 이게 레고 정품에서 나온 구형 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목관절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신형으로 나온 거는 정품에서도 신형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이렇게 다 목이 움직일 수 있고 뒷다리도 이렇게 관절이 움직일 수 있게 이제 리뉴얼이 돼가지고 움직이는 또 연출도, 달리는 연출도 가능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을 뽑자면은 갈기털 때문에 원래 신형에서 이렇게 말투구 같은 거를 끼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까진 가능한데 이거 갈기털 때문에 착용이 불가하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거의 고퀄리티라고 볼 수 있죠. 예, 다음으로 보실 말은 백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레고 정품과 비교해보면은 갈기털이 있는 점, 프린팅도 화려하게 나와가지고 정말 멋집니다. 삼국지에 나오는 그 전령이라는 말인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는 그 유명한 적토마입니다. 여포가 타고 나중에 여포가 사형당한 후에 조조가 관우에게 준 명마죠. 프린팅이 엄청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똑같이 움직일 수 있고, 네, 마지막으로는 황마. 이것도 삼국지에 나오는 정로라는 말 같긴 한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유비, 관우, 장비 미니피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비 미니피규어입니다. 장비는 장팔 3호라는 무기를 사용하고요. 뱀처럼 기다란 창입니다. 이렇게 피규어를 보시면은 장비다운 또 험악하게 생긴 갑옷을 착용하고 있고 수염도 덥수룩한 수염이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모자도 뺄 수 있고 이렇게 얼굴, 또 수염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으로는 유비입니다. 유비는 자웅 일대검이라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양손에 그레이트 소드를 들고 있고요. 그리고 프린팅이 정말 화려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조금 헐거운데 hairpiece를 보시면은 이렇게 관을 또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 관을, 부품을 또 분리가 가능하게끔 정말 정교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야, 그러면은 뒤에 프린팅은 없고요. 쪽도 뭐 무난합니다. 그냥 이렇고, 다음은 관우입니다. 정말 정말 킹왕짱으로 멋있게 나왔어요. 진짜. 와, 관우는 또 청룡 점포를 또 입고 있어요. 청룡 점포. 거기다가 유명한 청룡 언월도 정말 디테일합니다. 아, 레고사에서도 이 삼국지를 만약 발매를 했다면 정말 히트를 쳤을 건데, 참 정말 디테일합니다. 이 드래곤이 또 새겨져 있고 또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부러질 염려도 없습니다. 피규어를 보시면은 이렇게 청룡점포, 발음이 잘 안 돼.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카드에 나와 있다시피 수염이 밑으로 좀 내려가 있으면 좋겠는데 바람에 휘날리듯이 해서 <laughs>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또 모자고요. 수염, 붉은 장수죠. 이렇습니다. 뒤에는 프린팅이 없습니다. 이 세 장수는 도원결의로 유명하죠. 관우와 장비가 유비현덕을 형님으로 모셔서 의형제의 끈끈한 우정을 잘 보여주는 캐릭터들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갈공명, 조자룡, 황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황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충은 노장이죠. 나이든 늙은 장수임에도 불구하고 명사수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화살통이, 원래 화살통은 여기 사진에 나와 있다시피 없는데 원래 활도 은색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병사들은 창작한다고 제가 리뷰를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궁병에서 빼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화살통이 있고요. 정말 정교하게 잘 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갈량 혹은 제갈공명, 군사죠. 주술사이기도 하고 백우선이라는 부채를 사용하고 또 학창이라는 옷을 입고 또 제갈건이라는 모자를 착용했습니다. 프린팅 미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났어요. 수염도 독특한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황충이랑 똑같이 이렇게 작은 수염이 독특하게 조그만하게 턱수염으로 네, 제갈공명은 엄청 똑똑해서 그 유비현덕 옆에서 보좌를 잘했죠. 네, 마지막으로 조자룡입니다. 조운이라고도 하죠. 보시면은 원래 조자룡도 검은 없는데 제가 이 병사 무기를 빼왔습니다. 원래 게임이나 그런 데 봐도 조자룡이 창하고 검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정말 디테일합니다. 창도 멋있고 갑옷도 멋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얼굴 프린팅이 두 가지예요. 보시면은 엄청 어울리지도 않는, 약간 건담에서 나온 어떤 캐릭터 얼굴이랑 비슷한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멋진 피규어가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보실 피규어는 주유와 여포 미니 피규어입니다. 첫 번째로 주유 피규어입니다. 주유 같은 경우는 손권의 부하로 도독으로서 멋진 활약을 펼쳤던 똑똑한 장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프린팅이 화려하고요. 원래 소품으로는 깃발하고 황색깔 검이 들어있지만 너무 안 어울려서 깃털도 파란색이 안 어울려서 이 궁등 피규어에서 빼왔고, 무기 같은 경우도 이 피규어에서 교체를 했습니다. 근데 얼굴을 보시면은 이게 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얼굴을 보시면은 네, 등에 프린팅은 없고요. 아휴, 뻑뻑해. 이게 짝퉁이 이렇게 잘 안 벗겨질 때가 많아요. 이렇게 얼굴이 있고, 이건 만화 캐릭터 중에 이 그린치라는 만화 캐릭터 얼굴은 똑같네요. <laughs> 얼굴은 두 가지입니다. 무슨 빨간 마스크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표현도 가능하고요. 왜 이렇게 얼굴을 해놨는지. 네, 다음으로는 그 유명한 여포입니다. 또 엄청 잘 났습니다. 여포 같은 경우는 방천화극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사용하죠.
이 무기 하나로 관우, 청룡언월도, 또 장비의 또 장팔사모, 그리고 유비의 자웅일대검, 이 무기 하나로 다 그들과 대적해냈죠. 이렇게 무기는 이렇고요. 여포도 유비와 같이 이렇게 관을 쓰고 있는데 특이한 점은 또 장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조주택금 되어 있고 얘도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고 보시면은 갑옷도 황금색으로 멋있게 되어 있고 프린팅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포도 주유처럼 얼굴이 좀 엽기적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무슨 유령도 아니고 색깔이 왜 이래요. 이건 초선한테 반해서 <laughs> 나중에 여포 같은 경우는 비운의 캐릭터라고 봐도 되죠. 이건 초선에 꽤 들어가서 꽤 속아 넘어가서 동탁을 또 죽이게 되고 나중에 또 참수도 당하는 약간 좀 비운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좀 불쌍하죠? 네, 엄청 강력한 장수로 유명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보너스 영상으로 제가 창작한 조조의 부하들 하후돈, 하후연, 서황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후돈 같은 경우에는 무기를 제외하고 전부 정품으로 만들었고요. 무기만 커스텀입니다. 그리고 말도 정품이고요. 피규어 자체도 정품입니다. 정품으로만 다 만들었습니다. 프린팅은 이렇고, 다음으로는 하후연입니다. 하후연도 이제 황충과 같이 이제 활을 사용하는 장수인데요. 황충과 맞먹을 정도로 활 쏘는 솜씨가 뛰어납니다. 또 투구는 커스텀으로 됐고요. 무기도 커스텀. 이 망토 같은 경우는 짝퉁에서 나온 네이비 색상의 망토를 사용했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서황입니다. 평범하죠? 프린팅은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서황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게 병사 피규어를 창작을 해가지고 서황을 만들었습니다. 평범하죠? 짝퉁이라서 이렇게 반짝이 같은 게 프린트 좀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삼국지 A세트, B세트, 그리고 창작 피규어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예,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